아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제 합방 할 건데 솔직히 저 오늘 진짜 준비 하나도 안 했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아무튼 저는 오늘 이렇게 해서 주피디랑 여기 스튜디오 첫 손님입니다.
아 진짜? 내가 처음이야?
어, 첫 손님입니다.
아!
주피디님이 여기저기 합방을 많이 한다는데 누구랑 또 합방했죠?
예? 김동현 오빠랑 어, 이거 김하나밖에 안 하는데? 세나 언니랑 세나 언니랑.
아, 세나랑 최근에 했잖아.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너랑 뽀금이랑 하나랑 친하잖아. 말투가 비슷해져가냐?
오빠 공천 받고 싶어?
공천이 뭐야?
공천이라고 하면 정치 스트리머로서 이제 원한다면은 내가 공천을 해주고.
어. 아, 뭔가를 이제 이렇게 넘김 받는 건가?
저 어, 나는 일단 민폐 끼치기 싫어서 합방하면 절대 그런 거 보내지 말라고 하거든.
아, 공천이 뭐야 그래서? 그럼 이제 애들이 막 정치 돈을 막 보내는 거야?
어. 근데 오빠가 오빠가 반응 제대로 안 해주면 얘네도 눈치가 있어서 아, 이 방은 아니구나 하고 알아서 또 이제 해.
어. 응. 어. 아.
애들이 다 눈치가 있어.
아, 나는 저번에 찬이 팬인가 아무튼 와가지고 막 정치 돈을 보내더라고. 근데 나는 솔직히 방송에 미련이 없잖아.
미련이 없다고?
나는 이제 약간 취미 방송이니까.
아 근데 있잖아, 이게 진짜 신중해야 되는 게 간혹 가다가 정치 도네 중에 정치 봉탁이 있어.
어. 어. 음.
봉탁이 게이물이야.
어.
간혹 가다 나쁜 애들이 검열을 안 해가지고 하반신이 나와.
아, 고추가 그냥 나와?
아니 고추가 <laughs> 아니
그러니까 정지당하는 거 아니야? 근데 그건 정치 쪽도 마찬가지 아니야?
어 당하는 거지. 이제 안 될 만큼 보내.
어, 착한 애들이 그냥 이제 반응만 보는구나.
어. 어, 어. 일단은 네 여러분 <laughs> 안 보내는 걸로.
불안도 하, 하고. 어, 그리고 난 반응 잘 못할 것 같아. 왜냐면 이게 나는 뭘 하면 안 되는지 모르겠어, 방송에서.
음. 음.
진짜로 실제로 동현이 형이 키가를 하면.
아 진짜 싫어요.
아니, 나는 좀 신기한 게 동현이 형은 왜 싫어?
동현이 오빠는 꼰이야. <laughs> 알지?
아, 이거, 이거 만약에 이게 편집본으로 올라간다면 이제 이거 꼰 해서.
아니 오빠는 너무 꼰이야.
어. 아, 그래?
그러니까 오빠는 좋아요. 오빠는 좋은데 사귀는 상대로서 싫다 이거.
<laughs>
그리고 서로 싫어해요. 저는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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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뭐 하는 거야? 미션이야? 물 막 오백 밀리리터.
그게 아니라 그 역캠들 보면은 그 내 채널을 많이 보면 이거 보이지 오빠?
어.
채널 포인트가 생기는데 얘네가 이거 포인트를 쓰게 해달라고 보상을 만들어 달라고 했어.
어.
그래서 내가 역캠들을 보다가 그 보상들을 조금 뺏겼어.
어.
물 마시기, 약간 수분 섭취라고.
음.
그러니까 아 이거 막 어떡하다가 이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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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아, 물, 어, 물 목말라 보인다면 수분 섭취.
아, 원래, 원래는 좀 섹시한 거잖아.
아, 네, 한 입 먹을게요. 이렇게, 이렇게 목 축이고.
어.
그리고 이러고 안 됐다가 자세 똑바로 하게 하면 아, 네, 똑바로 앉을게요. 이거거든?
어.
근데 내가 그걸 풀었다? 근데 이 새끼들이 물 수분 섭취를 한 삼 리터를 <laughs> 삼 리터를 주문한 거야. 그래서 존나 마시고 씨발 나 이러고 방송하고 있는데 내가 바르게 앉기를 존나 하는 거야. 나 똑바로 앉았는데 이러니까 지금 뒤돌아 있잖아요 이러면서 네 그러고 뒤돌아 앉기를 존, 이제야 똑바로 앉으셨네요 이러는 거야.
너는 등에 젖꼭지가 달렸니?
재밌다.
난 재미가 없어.
너랑은 이제 <laughs> 이렇게 안지 오래됐지만 너가 어떻게 사는지는 잘 몰랐거든.
<laughs> 아이유 닮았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아유, 아유 뭐 본 적 없으세요?
<laughs> 그러면은 컨텐츠 할까요?
<laughs> 컨텐츠 너 뭐 준비했어?
오빠가 준비를 하라고 해서 오빠가 맨날 필 때마다 이상형 월드컵을 하길래 제가 조다현 지인으로만 된 이상형 월드컵 만들어 왔습니다.
아, 너 것도? 내 거부터.
대신 근데 그냥 이상형 월드컵이 아니라 내가 전제 조건을 걸어줄 거야.
어.
자, 그러면 조다현 지인 월드컵을 할 건데 제가 전제 조건을 걸을게요. 전제 조건은 이겁니다. 오빠가 아파.
아파.
너무 아파서 약을 먹어야 되는데 그 약이 좌약입니다.
예. 예, 예. 아. 이전니 뭐 시킬까?
왜?
슬슬 한 두 시간, 두 시간 가까이 떠드니까 좀 배고프지?
응.
A few moments later.
네. 근데 그거 알아? 오빠 방송 보다가 가끔 막 천 원이나 만 원 쓰면은 오빠 어 뭐야?
어.
이러고 말아. 그러면 개킹 받는다?
리액션 개대충 해서?
와우!
솔직히 약간 다른 그냥 일반 분들이 리, 돈에 하면은 막 리액션 하고 싶거든?
이게 돈 응.
근데 그냥 지인이 후원하면은 리액션 하고 싶지 않은 느낌? 그냥 방송은 즐기고 싶단 말이야.
그래? 오빠 저번 최근 방송에 즐기지 못하던데?
왜?
그 시청자들 괴롭혀가지고.
아니 씨발 언제까지 할 거야? 아, 힘들었어.
아, 그지? 그 기강을 잡아야 돼. 시청자들의 기강을 이렇게, 이렇게 딱 잡아야지. 나를 만만하게 만, 보게 하면 안 된단 말이야. 응?
너의 모든 말투랑 행동 자체가 만만한데. 아니 궁금한 게 평소에 진짜 방송에서 기강이 잡혀 있어요?
당연하지. 시청자들이 나를 되게 공주님처럼 받들어. 그쵸? 대답 안 해? 아! 나 옛날에 그거 있었는데. 어떤 오빠가 급식소에서 고삼 오빠였는데 기도를 이렇게 기도를 엄청 길게 해.
어.
그러면 그날 막 수요일이면 엄청 맛있는 거 나오거든? 여기 밥 빼고 다 없어져 있어. 밥이랑 국 빼고 <laughs> 기도하는 동안. 아, 내가 그 친구들이 그런다니까?
솔직히 오늘 나도 하나 준비했어. 콘텐츠.
뭐?
주피디의 과거. 우리 둘이 술은 많이 마셨지만 이게 난 너의 과거를 모르잖아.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
그 왜, 왜 하려고 하는 거야?
궁금하니까.
근데 있잖아.
어.
<laughs> 이 사람들 안 궁금할걸.
아 진짜?
그래?
그건 별로 안 궁금해. 바로 끝내.
<laughs> 우리한테 나한테 관심이 없어.
그럼 널, 널 왜 물어보는 거야?
<laughs> 영도 보려고. 어, 사람들이 오빠의 과거가 궁금하대.
나의 과거?
응. 방송에서 말한 적 있어요?
아니 그 영상이 있을걸?
오빠 펭귄맨이었잖아.
트위치 일대 여신 주피디와 합방인데 주피디는 있는데 트위치 일대 여신분은 어디 계시죠? 아직 안 오셨나?
트위치 일대 여신 주피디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.
네. 짜잔!
합방하니까 편하다.
왜?
네가 다 해서.
원래 이렇게 날로 드세요? 컨텐츠도 짜오라 하고. <laughs> <laughs> 노래방자. <laughs> 내 방송에 시청자들이 다 컨셉 중이거든.
음.
뭐 누구는 자꾸 찬송가 보내고 누구는 홍준표 보내고 누구는 막 동탁 보내고 그래.
음.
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애국자야.
음. 어.
코너를 가고 싶은데 안 가고 열 시가 넘으면 내 방송에서 음도로 노래를 존나 해.
어. 잘해?
어, 잘해. <laughs> 심지어 저번에 듀엣 했었어.
약간 진짜 약간 방송 분위기 진짜 너무 달라. 나는 완전 애들 약간 날 사냥해. 약간 아프리카 역캠 느낌이야.
아, 진짜로?
어, 뭐 하면은 그 비에스엘님이 있어.
아, 진짜?
어, 남자분 같은데 역시 다현님. 뭐, 뭐 아무것도 안 했어.
<laughs>
오늘도 빛이 나십니다. 뭐 이런 식으로.
나는 일단 그 아무도 내 이름을 잘 안 불러줘. 시작하면 조하 이러잖아. 나도 자하 이래. 자령이 hi, 탱하 이래.
아, 약간 그건 것 같아.
탱크 hi.
나는 방송을 자주 안 키거든.
근데 이게 내가 정치라서 그런 거지. 나도 이 전에는 분위기가 완전 달라.
이분 많았어?
어, 나도 이쁨 받았지.
<laughs>
나도 지, 여기 내 매니저가 산 증인이야.
아,
맨날 나 예쁘다 하고 오늘도 예쁘네 막 이러고. 근데 애가
그래. 아까 트위치 일 등 여신 뭐 있었잖아.
응, 근데 애가 있잖아. 딱 입장을 하자마자 처음에 당황스러워했어. 아, 이런 거 하지 마세요 하다가 에이 진호야 누나가 이제 돈이 안 돼서 이걸로 돈을 벌어야 되니까 너도 좀 적응을 해. 그래서 누나 알겠어 이러다가 이제 막 나보고 이제 절벽이니 뭐니.
방송을 줄여봐.
그러면 음 그럴까?
방송 키는 것에 감사하게. 내가 이번에 여기 하고 이틀 연속 방송을 했거든.
응.
줬다가 이틀 연속 방송을 킨다고? 애들 막, 막 이러더라고.
아 근데 내가 닥터준 뽀구미 눈사람 김하나 중에서 내가 방송을 제일 많이 키긴 해. 내, 어, 나 맨날 켜.
맞아, 니 맨날. 아니, 방제를 내가 보거든? 거의 그냥 노방종이던데?
아 아니야. 근데 그건 또 아니야. 노방종은 일주일에 한 세네 번밖에 안 해요. 네?
일주일에 세네 번이라뇨. 아, 저 사람이 다 짜, 자른 건가?
정치 입당 전부터 지금까지 주피디 매니저를 하고 있는 주민숙키키입니다. 주피디님의 발언은 전부 진실입니다. 그때는 정말 아름다우셨었습니다.
아 누가 물어봤니?
사람이 변하나 봐.
야 근데 솔직히 와꾸로 따지잖아? 그때보다 지금이 더 예뻐.
봐봐. 그때가 낫다.